이메일의 타이틀을 적당하게 정확하게 잘 쓸 수 있는 능력은 어떤 커뮤니케이션에서 굉장한 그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국제무역 관계에서 어떤 그런 그 흔하게 사용되는 그런 그 제목으로 쓸 수 있는 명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우리가 되도록이면은 문장 전체를 쓴다든지 이모티콘을 쓴다든지 뭐 이런 것은 좀 저희가 피하는 것이 어, 평범하지 않을까. 물론 이제 평범해서 어, 조금 약간 눈에 안 띄는 것도 있지만 너무 튀어서 아예 그런 그 breakdown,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것보다는 좀 낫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그런 그 지불권, payment, 아니면은 payment of 뭐 하면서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를 집어도 괜찮고요. 어쨌거나 지불에 대한 것은 payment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는 선적이 늦어지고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delayed shipment, delayed shipment 아니면은 어 우리가 가격 지금 저기 돈을 지급하는 것이 늦어지고 있다 하면은 delayed payment 이렇게 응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돈을 받았으면은요, confirmation, confirmation, confirmation on 해가지고 뭐에 대한 확인, confirmation on, confirmation on payment, confirmation on delivery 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상황으로 confirmation on 뭐뭐에 대한 어떤 그 어, 확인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은요, 우리가 이제 그 광고를 보고 이제 어떤 그 구인 광고를 보고 뭔가 그 더 질문할 때는 inquiry라는 그런 단어를 한번 써보세요. inquiry, inquiry, inquiry about 뭐뭇에 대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그런 그 포지션에 대한 광고, inquiry about the data analyst position 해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어떤 그 문의를 하면은 이제 그 담당자가 금방 어, 보면서 자기가 담당자가 아니면 곧바로 forward를 해주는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 강조를 하지만 이런 그런 그 이메일에서 제목을 잘 쓸 수 있다는 것은 전체를 outline 아니면 summary를 주는 것과 같은 그런 그 어, 효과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어떤 그 특혜라든지 뭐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을 때는 그냥 thank you라고 하면서 그 어, 감탄사 이것까지 하면은 상대방이 어떤 상황을 알고 있을 때는 좋죠. Thank you. 아니면은요, 그 어떤 그 미팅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 대하여 뭐 우리가 조금 더 follow up을 한다 이런 표현을 할 때 우리가 follow up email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follow up email이에요. 근데 이 follow up 이메일이 뭐에 대한 거냐면은 to June twentieth meeting, 유월 이십 일자에 있었던 그 미팅에 대해서 우리가 그때 뭐 결의를 A, B, C, D, E로 했다 그러면은 그것을 follow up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메일만 보면은 그때 이메일의 어떤 그 결정된 상황을 어떻게 어떻게 처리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런 이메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Follow up email, follow up email, follow up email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follow up email to June twentieth meeting to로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되도록이면은 어, 제목은 명사, 동명사, 짧은 거, 문장은 안 쓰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쭉 그 불러드리겠습니다. Payment, delayed shipment, confirmation on payment, inquiry about the data analyst position. Thank you. Follow-up email to June twentieth meeting.